Liverpool, they're a
여기서 이러지 마.
살라, get away.
football club steeped in history of spine-tingling glory and at times truly heartbreaking tragedy.
Crazy? 아, 그만해.
모하메드 살라.
But when you are part of Liverpool Football Club, you'll
경쟁업체가 이러면 안 되지.
The Kop, you will never walk alone.
never walk alone.
캣맘이다. 고양이 산책하는 건가? 자기도 만져봐. 안녕. 안녕.
이렇게 한번 비비면 안다 그러면? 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 <laughs>
지금 리버풀 이틀째 되는 날이고요. 그래도 리버풀 왔는데 리버풀을 먹여 살리는 안필드 리버풀 FC 홈 경기장을 투어를 해볼 생각입니다. Is there the ticket for one day metro and buses?
Yeah. So it'll be £6.65 altogether for the ticket.
Two, please.
1, 2, okay.
네.
£6.65.
오케이.
Here's your receipt.
Thank you. 이 티켓이 6.65파운드인데 메트로도 탈 수 있고 버스도 탈 수 있고 페리까지 탈 수 있는 똑같은 색깔. 지금 버스도 파업을 해서 지금 평상시보다 좀 많이 늦네요. 17번 타야 되는데 안필드 가려면 12분. 리버풀은 어디 가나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Bus disruption.
될 것인가? 됐다.
버스 좋다. 리버풀 Football Club, The Kop, You will never walk alone. It's Anfield. 리그 타이틀 19번, 챔피언스 리그 6번, FA컵 8번. 이게 챔피언스 리그가 유럽에서 최고, 최근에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을 두 번 했어요. 하나, 둘, 셋. 어우, 좋았어.
와, 디테일도 좋고.
애기 거네.
완전 애기 거네.
강아지 옷이, 이것도 그럼 강아지 옷이야?
거의 다 강아지.
대박.
이게 있어.
1892년부터 모하메드 살라가 있는 느낌? 반다이크. 진짜 유명한 수비수. 또 있다, 이다. 모하메드 살라.
우리나라 사람 한 번도 없어?
없었지. 스티브 제라드, 베스. 내가 아까 레전드라고 했던 사람 있잖아. 아니, 스티브 제라드가 없으면 어떡해. 소리. 진짜 리버풀 팬들 오면은 정말 여기서부터 이미 Korea?
Where are you from? You okay with your English? English okay?
Yep. Japan or China 안 물어보는.
Good afternoon, welcome to Anfield. You've got a nice easy job today. Relax, enjoy yourselves.
이 사람이 현재 감독 클롭. 위대한 사람이지. 막 중위권까지 떨어지고 리중딱 리버풀은 중위권이 딱이다 그런 말을 유행을 했단 말이야. 이 사람이 챔피언스 리그 우승도 하고 리그 우승도 하고 아주 위대한 감독이지.
어느 나라 사람이야?
레전드.
영국?
독일 감독인가?
유르겐이니까 영국 사람은 아니겠네.
노르웨이?
독일 완전 독일 이름도 아닌 것 같아.
덴마크? 찾아봐야 돼.
여기서 이러지 마.
A special place.
어. 와, 진짜 잘 보인다.
좋은 좌석도 아닌데 여기가.
그냥, 진짜 다 잘 보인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창피해.
살라, get away.
Are you crazy? <laughs>
흥민 son is coming. 옛날 안필드. And now. 여기서 힘들게 일하는 사람은 리버풀 팬이잖아. 리버풀이 잘하는 게 인생의 그냥 목적인 거지. 일주일에 한 번, 뭐 두 번 경기가 있으면 그거 보고 인생의 낙이지 그게. 축구가 인생의 거의 전부니까.
춘천도 그런 게 있으면 열심히 한번 해봐 그러면 이제 애향심을 가지고.
있어, 강원 FC. 그러니까 강원 FC? 딱 이 색깔이야, 주황색.
근데 이렇게 응원하는 거야?
우승하고 그러면 리버풀 시내 사람들이 꽉 차는 거지 저렇게.
재밌겠다.
특히 챔스 우승했을 땐 난리 났을 것 같아 아마.
우리 2002 월드컵 때도 이랬잖아.
그 2002 월드컵이 얘네는 거의 매주 그런 분위기가 나는 거지, 주말마다. 거기다 이걸 우승하면은 2002 월드컵에서 우리는 4강이었잖아. 우리가 우승한 분위기를 제일 느끼는 거지.
재밌겠다 진짜.
맨유에서도 장난 아니었어 그때. 3대1로 이겼는데 박지성이 골 넣었을 때 도시 전체가 그냥 완전 축제야. 그냥 2002 월드컵이야.
부러운 게 얘네는 2002 월드컵 4강 느낌이 매주 나는 거야.
이거는 그거. 선수들이 골 넣고 그러면은 여기서 인터뷰하는 거.
아, 인터뷰하는 거? 인터뷰 좀 해봐. 아, 그거 좀 그만해. 걔가 무슨 손이야? 뭐야? 아, 진짜 그만.
네덜란드 사람인데 반다이크 세계적인 수비수. 키가 나랑 비슷해.
좀 더 커.
91인가 그래. 하나 둘 셋. 살라가 인기가 없는 게 손흥민이랑 지금 동급이 됐는데 이슬람이고 국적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그래서 많이 저평가돼. 그러니까 진짜 똑같은 실력이면은 영국 사람 백인 아니더라도 그래도 인종차별이 있는데, 만약에 해리케인 같은 토트넘에서 잘하는 선수 손흥민만큼 잘한단 말이야.
손은 좋아하잖아.
근데 훨씬 인기가 많지. 기자단 투표를 해도 손흥민보다 더 높아. 영국인이거든, 백인이면서. 여기가 선수들 먹는데 엄청 잘 나온다고 하던데. Player dining. 여기가 사실 투어의 핵심이야. 라커룸.
So you're going out that way.
아놀드 요즘 뜨고 있는 선수. 버질, 반다이크, 디아고, 디아즈, 피르미누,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닭이 마스코트야?
닭은 아니지.
닭 아니야?
이게 봉황?
아, 방금 우리나라 거 아니야?
<laughs> 봉황 우리나라 시조새? 아, 뭐지? 아.
Liverpool, they're a football club steeped in history of spine-tingling glory and at times truly heartbreaking tragedy.
걸어가는 거잖아, 이제.
But when you are part of Liverpool Football Club, you'll never walk alone.
You'll never walk alone. 와.
경쟁업체가 이러면 안 되지. 우린 되게 이게 편해 보인다?
저기는 감독 있는 데지?
좋은 자리구나, 여기가?
여기서 봤어. 세 번째 줄인가 두 번째 줄에 여기서 딱 앉아갖고 보면
공도 오겠어.
공 맞는 거지. 어. 나올 때 이렇게 나가야 돼. 감옥 같아.
들어가지는 못하겠다.
뭐 이렇게 불편하게 나가기. 투어 끝. 아, 사야지. 리버풀 FC 안필드 투어가 끝났습니다.
An unbelievable moment for football in Australia.
이제 리버풀 시내로 들어가서 점심 식사를 다 먹었어?